야, 진짜 근데 이거 마더 미란다랑 하이젠베르크 입장에서 보면은 그 에단이 진짜 미친 소름 돋는 괴물 아니에요? 개소름 돋을 것 같은데? 이거 다 죽였어, 다. 그냥 혼자 다. 박살을 내놨어, 박살을. 4,000원.
Soon, she'll start her ceremony with your rose. If that happens, it's all over.
4,000원 중에 3명 데리고 다 때려잡고 그냥 성이란 성은 다 박살 내놓고.
For your kid, and for the whole village. But don't worry. I'll stop it. I'll use Rose to kill Miranda. <laughs> Poor Papa. You're the only one who doesn't see your kid's power.
열쇠 주형.
Take Rose? I'd like to see you try.
로즈야, 로즈는 진짜 죽으면 안 된다. 그 애기야, 애기. 애기를 어떻게 죽여. 아무리 스토리라 해도.
There's more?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금속구 이제 만들 수 있다. 스토리 진행도 어떻게 하는지 대충 감이 왔고. 자, 이제 엘리베이터가 올라올 거야. 상점. 빨리 와라. 자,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2층으로 가면 돼. 병. 이렇게 생겼구나. 맨날 밑에서 보느라고 제대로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는데. 여기가 맞나? 여기가 마마 마실 거야?
누구세요, 쟤? 아이고. 내가 너무 돌아온 건가? 1층으로 갔어야 됐나? 2층이 아니라? 길을 잘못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고. 이거 개꿀. 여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나 길 알 것 같아. 내려봐. 겁먹지 않아요. 그리고 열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거 여길 가야 돼, 여기. 미로 모양 퍼즐. 여기 어딘지 근데 모르겠어. 상인이 있는 곳인데? 아, 바로 건너편이다. 됐어. 잠깐만, 나 열쇠 쓰는 건 하나 더 있지 않았어, 근데? 그것도 찾아봐야겠다. 여기서 이쪽으로 나가면 돼. 폭발물에 취약하다 했지. 기어이 쳐 나오시네요. 뭐, 갑바가 꽤, 응? 어, 죽었다. 완전한 기계심정. 아. 오는 길에 다 쓸었으니까 없겠지, 이제. 이 어디지? 길을 잃었다. 여기다. 아씨.
넉백 안 걸리시네요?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시면 개미 한 마리 잡겠습니까? 네? 그렇게 정직하게 사시면 개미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아저씨. 맷집 안 한 기가 막히네. 맷집 안 한 기가 막혀, 진짜. 야, 더 나오면은 답이 없겠는데? 탄이 없어.
Shall I choose something for?
야, 탄 좀 주라. 아, 끔찍하다, 끔찍해.
Hmm? An interesting selection.
야, 뭐야? <gasps> 매그넘 산창 용량이 10만원씩이나요? <laughs> 돈 제대로 버시네, 이분.
Good day then.
나도 장사나 해볼까. 자, 그래서 자, 밑층으로 가야 이게 있어. 그리고 주조실에 있는 하이젠베르크의 열방을 갔어야 되는데 내가 안 갔다 왔네. 하, 괜찮아. 금방 갔다 올 거야. 그래도 괜찮아. 금방 갔다 올 거야. 이쪽이다. 쟤는 칼로 한번 싸우자. 들어와. 몇 마리세요? 뭐, 씨. 아따가. 와, 씨. 하이젠베르크의 방이래, 여기가. 아, 이거구만. 이걸 먹으러 왔었어. 이거는 뭐 참지. 이제 주역 뭐 녹일 거 없었고. 아, 이제 올라가서 새 곳을 넣으러 한번 갔다가 딱 스토리 진행하면 딱 맞겠는데?
길을 다 외웠어 이젠. 오늘 딱 각 잡고 엔딩 봐야 된다 생각하니까 해야지. 그 아래쪽으로 눌러놓고 상점이, 아,
As you wish.
망치 45,000원밖에 안 해? 아이씨,
I look forward to seeing the fruits of your
여기가 아닌데? 여기다. 해보자. 쇠구슬 금석구 들어와서 밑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쭉 간 다음에 위로만. 그렇지. 위로 위로 위로. 아, <laughs> 난이도 좀 혐오스럽네. 이게 시점이 극혐이야. 시점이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봐봐, 지금 시점이 내가 지금 이쪽으로 기울이면은 저기 뒤가 어느 위치인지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저길 타야 돼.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이렇게도 잘 안 되네. 하... 저기만 좀 잘 건너면 될 것 같은데. 극혐이시다 진짜.
맵을 착같이 만들었어, 이제. <laughs> 어, 뭐야, 뭐야. 기울어져 있었던 거야? 아, 이 수평계라도 좀 어떻게 무슨 만들어 놓지. 기운 건지 뭔지도 모르는데. 미리 기울여야 되는구나. 미리. 딱 걸치도록. 아니, 근데 이게 성질 급한 한국인이라서 잘 못하는 걸 수도 있어. 빨리 가려고 개지랄 나다 보니까. 아이고, 아깝다. 이거 시선 돌리는 거 깜빡했다, 내가. 아, 방금 벽 뚫고 나오지 않았어? 방금 벽 뚫었던 것 같은데. 버그였던 것 같은데, 방금. 자, 여기서 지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지금. 다 온 것 같은데. 이것만 가면 되잖아, 그지? 이것만 가면 되잖아. 장애물도 없고, 난간도 없고, 그지? 됐다. 후. 이게 극혐, 씨. 에이씨. 아저씨, 돈 받아.
Well then, feel free.
To peruse.
근데 얘도 이거 여기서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먹을 거 아니야. 더 비싸게. 아니면 여기서 살 이유가 없거든, 상인 입장에서.
A good deal, if I say so myself.
마진이 있으니까 팔아쳐먹지. 사는 거지. 가자. 할 거 다 했다 진짜. 와, 이거 뱃살이야 설마 이거? 밑에 접힌 거? <gasps> 에이씨.
As you wish.
담배 좀 작작 펴요 이 돼지 새끼야.
Till next we meet.
얍. 잠깐만. 아니, 충전기가 사라져가지고 충전기 찾고 왔어. 이거 왜 사라지지?
You really are a tough one. But I'm tired of chit-chat. Time to die.
오케이. Time to die. 급발진만 반복하고 제어가 불가능하다. 정면에서는 무적이다.
You can hear it, can't you?
정면 구도를 피해야 되는 놈이 있구만.
Waiting for you.
저게 날 기다리는 소리라고? 우릉우릉 소리 되던데? 익스트림이라는 놈이 있는가 보다. 마지막인가 이제? 해보자. 다 장전해놓고.
I don't have time for this bullshit. Out of my way!
뭐야? 벽을 뚫고 온다고? 얘를 잡아야 되는 거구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들어와. 나중에 들어올래? 어? 불타오른다. 더 빨라졌는데? 에반데. 우와! 와, 이걸 예측을 했어? 그냥 내가 이쪽으로 간 건가? 어쩔 수 없다. 지뢰 쓰자. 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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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가. 극혐이네 진짜. 으, 극혐 씨. 네 발만 맞춰보고. 아, 이걸 예측을 한다고? 아, 잘못 눌렀다. 아, 아까워.
<laughs> 아이, 진짜, 씨. 잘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세가 많이 늦었지? <laughs> 평평 튕겨나오는 거 봐, 이거. 와, 이 피통이 몇이야? 어? 어?
Now stay down.
맞아, 이제 좀 완전히 있어, 마. 어? 얘가 한 마리밖에 없을 거 아니야. 혹시 조사하면 뭐 나오냐?